예로부터 황제의 명약이라고 알려진 굉장히 귀한 보약이에요. 물론 귀한 약재만 들어가서 비싸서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그만큼 효과가 좋아서 오랫동안 유명하고 잘 알려진 약이에요. 공진단은 녹용, 당귀, 산수유, 사향 이 네 가지의 약재를 꿀로 곱게 빚어서 금박에 식용종이에 싸서 만든 약으로 동의보감에는 수승화강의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수승화강이라고 하니까 왠지 어렵게 느껴지죠? 이 말을 한번 쉽게 풀이해 생각해 볼게요. 옛날 황제들은 움직일 일은 별로 없고 전국에서 올라온 고량 진미를 먹고 매일 자리에 앉아서 정사를 생각하느라 나란 일을 생각하느라 스트레스를 아주 아주 많이 받았겠죠? 우리도 활동은 적고 매일 앉아가지고 똑같은 문제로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상상해보세요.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아서 계속 머리를 끓이다 보면은 머리는 뭔가 멍해지는 것 같고 피가 위로 자꾸 쏠리는 것 같아서 머리가 뭔가 멍해지고 열은 나고 가슴은 답답하고 두근거리고 때론 숨이 크게 안 쉬어지기도 하고 반대로 소화는 안 되고 손발은 뭔가 차갑게 느껴지는 점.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잠은 자려는데 나는 피곤해 죽겠는데 정작 잠은 잘 안 오고 항상 만성적으로 피곤하고 이런 상태를 한의학에서는 수승화강의 조화가 깨졌다라고 표현을 해요. 보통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든지 과로를 한다든지 음주 후에 이런 증상이 나타나기가 쉬워요. 공진단은 이렇게 수승화강의 조화가 깨졌을 때 답답한 머리와 가슴은 위로 빵 뚫어주고 시원한 물기운은 위로 올려주고 뜨거운 열기는 밑으로 내려주고 손발로 고루 퍼뜨려주는 수승화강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명약이에요. 요즘 시대에는 옛날처럼 못 먹어서 병이 온다기보다는 영양은 충분한데 움직임은 적고 앉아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머리 쓰는 상황 때문에 병이 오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런 생활 습관으로 수승화강의 밸런스가 깨져서 생긴 불안감, 수면불량, 만성피로, 성기능 저하 등의 공진단을 복용하면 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복용해보신 분들의 표현을 빌려서 이야기하자면 아침이 다르다라고 표현을 해요.